안녕하십니까, 팀매스입니다. 자, 오늘은 도형의 이동의 두 번째 시간인 도형의 대칭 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대칭 이동은 말 그대로 어떤 직선이나 또는 어떤 점, 그 점과 직선이 기준이 되는 거죠. 기준. 이 기준이 돼서 얘를 중심으로 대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칭 이동한, 이동을 하는 거죠. 움직인 거를 대칭 이동이라고 하는데, 자, 일단 쉬운 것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점의 대칭 이동은 말 그대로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수도 있고 Y축, 원점 또는 뭐 직선 Y는 X, 자, 여기엔 없지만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문제에서 보면. 그래서 대칭 이동하는 건 쉬워요. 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때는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거죠. 말 그대로 X축에 대해서 넘어가는 거니까 Y 값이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때는 X의 부호가 바뀌는 거예요. 여기 Y축에 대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니까 X의 부호가 바뀌겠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때는 대각선으로 대칭 이동을 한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x, y였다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로 x, y 좌표가 모두 바뀌는 거예요, 이번에 두 개가 다. 자, 그 다음에 y는 x라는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때는, 자, y는 x가 이렇게 생긴 항등함수 나중에 배우는데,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x, y였다면 y, x로 자리가 서로 바뀌는 거죠. 자리가 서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건 나중에 뭐 역함수나 또 나오기 때문에 잘 유심히 보면 돼요. 여기에 내용은 없지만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x, y였다면 얘는 자리도 바뀌고 부호도 바뀌는 거예요. 즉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생긴 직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도형도 대칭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쉬워요. fx, y는 영. 자, 이건 어떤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거예요. 뭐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원이 될 수도 있다고 했죠. 걔가 x축이나 y축이나 원점이나 또는 y는 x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 뭐 여기에 또 마찬가지로 y는 마이너스 x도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얘도 식이 x, y를 이루는 어떤 x랑 y로 이루어진 식이라면 y의 부호만 바꿔주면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이에요. 아까랑 똑같죠. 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때도 좌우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x의 부호가 바뀌어요. 그래서 식도 x의 부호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더 쉬워요. 아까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한다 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때도 둘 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해서 식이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때도 x랑 y랑 자리를 서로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x는 fx, y는 영이었다면 fy, x는 영 이렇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서로 자리를 바꾸면 되고요. 자, 여기 없지만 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바꿀 때도 마찬가지예요. fx, y는 영이라고 이루어진 어떤 식이라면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꿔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인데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p라고 했대요. P. 그럼 아, 그럼 어렵지 않네요. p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y의 부호가 바뀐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했어요. 그럼 q는 y축이니까 x의 부호가 바뀐다 그랬죠. 얘는 이 콤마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얘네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빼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삼 빼기 마이너스 삼의 제곱하고 더해서 루트를 씌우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 되죠. 얘는 십육 플러스 삼십육의 루트를 씌운 값이 되네요. 사, 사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이니까. 그럼 얘는 루트 오십이가 되죠. 그럼 이거는 이 루트 십삼 이렇게 답이 되네요. 네, 어렵지 않죠? 자, 이 번 문제를 볼게요. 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자, 중심이 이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네요. 이 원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은, 자, 원이 대칭 이동을 한다고 해서 뭐 커지거나 줄어들진 않죠. 그럼 중심 좌표만 일 콤마 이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그 중심이, 자, 대칭 이동한 중심은 일 콤마 이겠죠. 걔가 이 직선 위에 있대요. 그러면 그냥 그대로 x, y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a 플러스 b는 이 이렇게 되겠네요. 아, 그래서 답은 그냥 이예요. 엄청 쉽죠? 중심만 보면 되는 거니까. 자, 문제를 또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영 콤마 일이고 b가 육 콤마 삼인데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대요. 아, 그럼 p는 뭔지 모르겠는데 뭐 p, 영이라고 해볼까요? x축 위에 있으니까 y좌표 영이겠죠. 그럴 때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a가 영 콤마 일이니까 b는 육 콤마 삼이니까 한 이쯤 육 콤마 삼이라고 잡을게요. 육 콤마 삼 이렇게 잡으면 P점이 여기 어딘가에 있는 거예요. X축 위에 뭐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에이피랑 비피랑 더해주면은 요런 직선이 되겠죠. 에이피랑 비피랑 더해주면 요런 직선이 될 거예요. 그럼 얘네 둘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 둘 중에 B점이 편하겠네요. 이 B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쯤 마이너스 삼으로 잡으면은 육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B 다시라고 잡고 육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거니까, 그래 놓고 이 A와 B를 이렇게 이어주면은, 이렇게 이었을 때 나오는 이 X축, 여기가 P점이라고 잡으면은 요럴 때가 에이피랑 비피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되겠죠. 결국에는 이 최소값은 이 내가 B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육 마이너스 삼과 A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즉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은 그냥 에이비 다시 때가 제일 짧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구하면, 자, 육 빼기 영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삼 빼기 일의 제곱 해놓고 더해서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그럼 얘는 루트 안에서 삼십육 플러스 십육이 되네요. 또 루트 오십이가 되네요. 얘는 이 루트 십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 문제를 풀어서 두 번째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